베이비.
파이팅.
펭귄님이다.
너네 운전면 나온 거.
펭귄님, 펭귄님, 펭귄님 왜 친추를 안 받아요?
아, 아, 존나 추하다 진짜. 형 어디 가서 하지 마.
펭귄님, 펭귄님, 펭귄님 왜 친추를 안 받냐고. 내 뒤에 줬잖아. 펭귄
펭귄이 뭐래?
까래.
도망다녀 나한테. 펭귄 팬티 보여요.
형 그거 성희롱 먹어.
<laughs> 친추 받으라.
<laughs> 뭐야? 아니 친추를 받고 싶어하는 거지 왜 협박을 해? <laughs> 협박을 하네 친추 받으라고?
아, 진심이 안 통하네.
아이시대로.
이러네.
야. 단옥에서 치킨 먹자.
파이팅.
저 학교에서 일본어 배우는데 이렇게 재미가 없지?
부품 내놔.
그것도 실력.
그렇지.
아니 둘 짰어? 왜 계속 실력 이러면 왜 그렇지 이러는 거야?
왜 이래? 왜 이래?
백분데 뭐.
당겨야겠다.
14번 뭐함?
저도 백버그예요?
수호 백버그.
A만 게임.
<laughs> 너 지금 주핑이 있어.
저 아직 화면 안 떠서.
비방겜.
됐다. 떴다.
너 어디 가냐, 주호야?
이제 화면 떴어, 이제.
맛있게 먹어봅시다.
아, 핑 102, 110.
팡팡. 상어도 연락도 챙겨야 돼.
야, 이거 북캠 능선 3번. 너 Y자 아니야? Y자 아니야?
나와 있었네.
수호가 털고 1순 1, 올라가라. 아, 이거 안 올라가 되려나?
저 이제 내리는데?
아, 근데 그래도 파밍 좀 됐다 싶으면 그래도 북캠 능선 올려.
하긴.
능선 1순이다. 저건 또 싸우네?
찔러가 뭐였지? V7하고 VSL이었어? VSL은 봤는데.
SOS랑 VS.
뭐야?
괜찮아. 난 다 이해해.
눈이 안 좋아. 봤는데 눈이 안 좋아.
괜찮아. 야, 머리가 나쁜 거는 부끄러운 게 아니야, 빵아. 괜찮아. 당당해.
<laughs>
어. 머리가 나쁜 거 절대 부끄러운 게 아니야.
근절 못하는 거 부끄러운 게 아니지.
이해해줘야지, 어떻게. 아, 진짜 몸 하나 피지컬로 이끌어가는 이 족 같은 거. 어? 동영이 제일 싫어하는 말이야. 난 근접해서 1인분 하는데 너 근접해서 1인분 못해?
맞아.
개오바야! 이래.
I got supplies.
<laughs> 아, 진짜.
왜 저러는 거야?
밥은 씨발 2인분 처먹으면서 왜 게임할 때 1인분 따져?
그러니까.
진짜 2인분 먹나 보네. 말이 없네.
<laughs> 야, 어이가 없어서 그래, 어이가 없어.
<laughs>
2분 먹는데 내가 어떻게 5분 만에 먹어?
<laughs> 어,
존나 빨리 처먹나 보지 뭐.
불가능해, 사람이면.
엄마 밥 줘!
잠깐만. <laughs>
내 배가 고프잖아! <laughs> 아,
그건 약간 패드립 아닌가?
어쩌라고.
다음 판 사실 재미겠다는 거.
여기 패드립이야. 내가 왜 너 같게? 나 폭 6개.
빵개.
세 개.
아, 빵개라고 하지 마. 빵이 들어도 욕먹을 거야.
세 개, 세 개.
I got supplies.
<laughs> 세 개, 세 개.
아, 씨발, M4가 없네, 여기.
M4 여기 있는데 오는 길에 바꾸네.
구상 한 개.
M4가 콩비지로 바뀌어있네? 아니구나.
I got supplies.
이제 슬슬 올라가야겠다.
꼭 필요하면 얘기해라. 슬슬.
I got supplies.
슬슬. 그래서 M4 먹고 와.
아, 저도 올릴게.
이제 올라가야겠다.
너 파밍 확실히 된 거 맞아?
구상 한 개밖에 안 나는데 북캠 다 털었는데.
파밍해, 너 파밍해. 또 이따 구상 없다 찡찡대지 말고.
아니, 난 Y자밖에 탈 게 없잖아, 근데 나는.
아, 또 찡찡댈 거 뻔해. 보내 마라.
뭘.
<laughs> 아니, 털 데가 없는데 뭘 보낼까요?
빵이 보내서. 아, 가면 또 씨발 또 구상 없다고 찡찡댈 것 같아가지고.
아, 찡찡대진 않고 구상 달라 할게, 그냥.
아, 미친, 씨.
I got supplies.
아,
자기도 없으면 달라면서 왜 안 달라는 척하지?
나는 없으면 일선 안 쓰거든. 빙신아.
I got
카베 하나.
<laughs> 말투 존나 웃기네.
supplies.
씨.
<laughs>
한 방 먹었다. 아,
입에 남아.
필요 없어.
뒤줄 거 아니야, 이 빙신아.
VSR 셋.
<laughs>
아,
<laughs> VSR 셋?
구상 5개?
VSR 둘.
둘, 둘, 둘.
나도 올립니다.
수상 째줘.
아무도 니 안 째줘, 이 빙신아.
이미 저 올라가는데, 에토야.
맞아, 나도 개소리야.
<laughs>
씨발, 뭔.
뭐만 하면 지째달래.
<laughs> 잠깐, 잠깐.
씨발, 관종이야? 어, 다 지만 쓰는 줄 알아.
야, 이거 다 올라가는 거 맞아?
다 올라가야지.
올라가.
캐논선 털어야 된다, 이거.
아, 나 혼자 북캠 있다 갈게.
오케이.
오른쪽 튈 수도 있어. 이창 털었어?
보리 형이 더.
오른쪽 안 털려있던데?
응, 이창 털었어.
오른쪽 턴 것 같은데.
족같네.
뭐 먹을 거 있어?
아니?
큰 집만 봐.
그럼 구상 나 하나만 주면 안 돼?
응, 줄게. 버렸어.
존나 무서운데 혼자 여기 있어도 되는 거 맞냐?
막내 들어갔냐, 소야?
저 아니요. 다른 데 있어요.
내가 막내 먹게.
그냥 뭐라 다시 말해. 오던데 거기 있어도 되냐고?
아니, 혼자 있는 거 맞냐고 존나 무서워.
혼자 있어야지 다 컸는데.
다음 집 일단 문은 닫혀 있음.
한 명은 주핑까지 먹어도 되지 않을까 좀 싶긴 해.
보이는 거.
이제 세 명이 거기 있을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해.
마지막 판은 조금 대범하게 먹어.
주변 땡겨놓을게.
아니, 왜 가려면 항상 핑을 지우는 거야? 가려 하는데. <laughs>
아, 이쯤 어딘가를 가라니까? 꼭 내가 핑 찍은 대로만 가냐. 시야 따고 네가 가. 여기 자리 괜찮다 이런 거.
나 대충 그쪽까지 가려 하는데 자꾸 핑을 지우니까.
쪽까지 씨. 너 이게.
어,
아, 나 진짜 고혈압 올 것 같아. 진짜. 쉣. 자리 너무 넓은데? 차 있어?
없음.
없어.
돈 많아?
예.
이러네.
빵이 많아.
오빠 차 있어?
Watch out!
여기 시야 체크 되나? 문 안 열렸긴 한데.
왜 보리 형이 보는 거 아니야?
거기 식생이라 내 쪽에서 안 보여.
너 빵이는 왼쪽 라인 봐줘야 돼. 어, 오른쪽. 네 기준, 지도 기준 오른쪽.
어, 그건 아는데 나 여기까지 땡기고 싶은데 땡기면 양각 나와가지고 못
Watch out!
담집 아직 닫혀있음.
땡기겠어.
열 준비해야겠다.
Hiding 아니면 clear.
정확히 보이는 거.
체크. hiding일 것 같긴 해.
오빠야, 나 살려줘.
기억자도 뭐 안 보인다.
인기가,
문 닫혀있고.
아, 나 뭐지? 폭 6개인데 필요한 사람 없음?
폭 3개 됐어.
존나 무서워.
한 개 받을게.
응.
기억자도 지금 문 다 닫혀있고 뭐지? 주변 아예 없나 애들이?
아, 기억자 터널팀 없긴 해야지. 오빠야, 나 올라가. 아, 좋네. 능선 라인 먹으면 될 것 같은데.
SS 셋,
SOS 셋?
셋.
내가 닌자 집에서 북캠 올라오는 거 봐야겠네.
SOS 셋. 그걸 째고 있어.
이따가 해야겠다. 그거는 그냥 기억자, 아, 보리 기억자 보면 될 것 같은데? 응. 응. 그냥 4등분해서 보면 될 것 같아.
아,
SL 셋, SL 셋, VSR 둘, 누구지?
SS 셋.
SOS 셋, VSR 둘.
그럼 킬로그 안 맞나?
예, 맞아요.
맞네.
<laughs> 방금 말투 씨. 응, 맞아, 너 아가리 닥쳐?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예, 20m.
Help!
아무도 너 안 살려줘. 빙 치네. 아, 생각하는
빵이 갈굼 받고 있어요.
이러네.
아, 빵이랑 같은 군데 가고 싶다. 존내 갈구게.
내가 언제 갈 건데?
내년에 가, 그러면. 나 내년에 가면.
빨리가 선임되는 거 아니야?
빠이가! 아, 바로 일로 와봐.
<laughs>
이쪽으로 집합!
재밌겠다.
이거 재미있어.
재밌겠다는데?
<laughs>
응. 빵아, 오른쪽 오는 거 잘 맞춰야 돼.
어, 보고 있어.
시야 못하면 나 뒤진다, 바로.
아니, 근데 여기 아래로 기어서 건 못 봐.
Watch out!
보고
너
아, 저 미친
있는데.
따개비까지는 안 보이지 너.
새끼들 기어서.
내가 못 봐주는 시간 알려줄게.
나? 따개비 보이긴 하는데, 엄청 보이진 않아.
여기 아래로 오는 거 못 본다.
Watch out!
어.
지금 파핑. 나머지 볼 수 있어.
따개비 뭐 아직 안 보이긴 하다. 한 번 더 줄 것 같긴 한데 다음 자기장. 오른쪽으로 튀는 게 있었지? 제일 존나 최악인데 오른쪽 튀는.
그러니까 지금 서클 가운데인 거 어떤 의미가 없어 버리는데 산옥은.
약간 다음 서클부터가 약간 살짝 이제 실질적인 서클이야. SL 아까 셋 남았지?
어, 셋. 둘 남을 예정.
샤.
뺐다고 했는데 애들이 여기 트랄 생각을 안 하네. 지금 서클 좋아서 오케이 있는 건 쓰는 거 같은데?
저띠 런어웨이 예전. 이거 북쪽이지?
응.
하나 쪽.
그런 거 같아. 찰리 쪽? 아닌가?
찰리가 왜 나와? 북쪽이 어딘지 모르니?
어?
빙신아?
<laughs>
러너웨이 셋.
너 이색?
SFT랑 3파전이다.
3파전이야.
그 어디냐면 파핑 그 주핑이 북쪽이야.
어, 어. 그러면 브라보에 싸우는 거야, 쟤네?
빵에 3파전 뜻 알아?
주핑에서 싸운다.
세 팀.
오, 난 또 먹는 파전 얘기하는 줄 알았지.
해물파전 뜻 알아?
Help!
TSM 셋.
TSM 셋. 야, 지금
<laughs> 이게 개소리야.
아, 씨발, 나도 없는 여자친구가 저 꼬맹이한테 있다니. 씨발.
야, 요즘 애들 빠르다.
아,
사운드 난다.
러너웨이 둘.
러너웨이 둘.
사운드 난다, 여기. M4 사운드인데, 시프트야?
파핑 확인.
시프트 저스트 사운다. 지금 파핑에서.
쉐크.
야, 클로버 치고 확실해, 이제. 존나 많이 올라온다.
아,
PWCX 규저.
러너웨이 끝.
러너웨이 끝났고. 캠 들어오는 거 같지? 안 보이긴 한데.
지금 파핑에서 올라오는 거만 보면 돼.
사크르 체인지.
저티 셋.
저 뒤 셋.
VSR까지 3파전이다, 지금. 저스티스랑. 시프트.
가장 괜찮.
격자 들어갈래?
그러니까 4번 자리 빼고 합류해, 빵이 라인으로. 4번 자리 의미 없어.
확인.
너무 내려가.
Watch out!
이쪽으로 하나 가면 될 것 같은데.
격자는?
기억자 형이 고정해.
방금 F 찍어, 수현 방금 와치가
저 셋.
야, 이거
찍어준 데 줬으면 돼.
C 셋.
C 셋, C
둘.
C 둘.
둘.
막루에 있다가 홀하면 힘쓸어 줄게요.
확인해. 얘 올라갈 생각 없어 보여, 피오 형, 내 핑.
SL 끝났다.
SL 끝 확인.
SR 끝난 거 확인.
TSM 셋 남았고, FS 셋, VSR 둘,
SOS 셋.
저 D도 셋.
올라올 생각은 안 하는데.
올라올 거야, 이제. 조심해.
응, 째고 있어.
나 이 창으로 들어오는 거 못 봐준다. 이 창 시야 조심하고.
확인.
VSR 끝.
VSR 끝.
빗떡도 셋이, 많아야 셋. 또 좀 약하다.
피떡 확인.
지금 파란 F4 라인에 두 팀 정도 있어.
체크했어.
세 팀이다, 세 팀. 파란 F4 세 팀. 총.
VLT까지?
어디인지 체크해, 어디 팀인지.
시프트, 발리언트, 저스티스까지 세 팀.
S 시프트 VLT 다 죽여야겠는데 그러면? 용서가 안 되는 조합인데?
네 팀이지? 저띠랑 V7 아니다, 아니다.
아니, VSL 끝났잖아.
Marked a location.
시생 때문에 안 보인다.
V7 위치 체크가 안 되네.
얘네, 오케이 능선 먹어서, 네, 하다 오케이 잘 모르겠다.
시생 때문에 안 보여. 형들 지금 파핑 여기 지금 이창 쪽에 사운드 지금 나는데?
파란 선 있을 거야. 올라오는 거 잡으면 돼.
지금 파핑.
빵이 쪽에 한번 실어야겠다, 수호가. 시프트 끝.
확인.
시프트 끝났고 VLT 넷 여기 수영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
Watch out!
지금 내가 핑 찍어준 거.
지금 털려버렸네.
콜하면 바로 쓸게요. 백업 콜하면.
콜 해야 돼. 좀 있으면 올라와.
나도 좀 뒤로 빼서 그러면 근데 이거 기억자 지금 체크해놔봤자 의미가 없거든?
그러면 고래 막는 써요.
내가 너무
또
이 창에서 올라오는 거 1순위여야 될 때, 북캠 쪽에서 올라오는 거.
나 Y자 올라온 거.
아니, 넌 거기 볼 필요 없어. 오른쪽 고정해.
아니, Y자에서 나 각 나오는데?
각 안 나온 데에서 니는 Y자 볼 필요가 없어. 파란 선 무조건 봐야 돼.
애매하다. 여기 아래 오는 거 봐줘 그러면.
Watch out!
나 신경 쓰여서 안 보인다.
띠랑 V7 파란 선 쪽이네. V7 셋.
셋 확인.
서클 바뀐다 했더라?
아무 서클이 제발.
나는 이거 일단 진행 한번 봐야 돼.
3사슬 다차요.
그럼 3파전이네. 그럼 V7 그리고 저스티스, 발리언트. 시프트 끝났으니까.
이 씨발 다 막아야겠는데 이거. 야, 우리 이 라인만 지키면 된다.
다 먹자. 확인하기.
확인.
뚫리지 말자.
지키면서 올라오는 거 위주로 본다. 근데 주핑으로 올라오는 거 못 봐.
확인.
그건 나도 못 보는데.
야, 이 노란 선에서 올라오는 거 어떻게 대응하냐 이거?
야, 총만 계속 쏴줘. 아마 지들 안 올라올 거야.
그냥 고랭이 그냥 어차피 발 진행하니까 올 때마다 그냥
한번 쓸 거야, 그래.
쿠페?
싸우고
다리?
Watch out!
견제해줘.
버스트 있는 사람 없지?
총 좀 쏴.
그런 거 버스트에 그냥 고령 오는 거.
저 대충 돼.
야, 내 쪽까지 올라올라 그런다.
싸우고 이게
아, 씨발.
아, 아니.
아이고, 아!
아니.
하나.
어?
단체 쪽으로.
씨발. 기억자 있었나봐, 이거.
또 얘네 어떻게 올라오는 거야 지금?
담집 애들이랑 NK PTW.
모르겠어요.
아, 미안하다.
제가 쿠페이지 확인 안 되고 일단 기억자 아직 남아있을 때.
족같네.
일단 하나 남았어.
야, 못 막아 얘들아 이거. 이렇게 이 자리에서는.
쳐내면 된다니까?
나 천에다가 지금 또 맞은 거야.
아, 일단 형 거 보고 바로.
NK 둘 기절.
CSM이 약하다.
확인.
그래서 버기 소리 올라오는 거. 천액이 애매해가지고 뭐 보이면 잡을게.
확인. 빨리 힘실어줘야 되면 말해요.
여기 쪽 있어. NK 셋. 여기 쪽에 있는데 버기 소리만 들렸어.
막았어.
거기 아직 안 보여 실루엣. 움직인다. 지금 파핑 정도? 쭉 내려가는 중.
Marked a location.
올라올 생각이 없어.
아, 좋다. 다시 뺀다.
확인.
V7 저쪽 동네랑 교전하는 것 같은데. 이거 KS 올라온 거 조심해. 기억자.
일단 보는 중.
얘네도 끝났다.
원래 끝난 거 하긴 저스티스가 끝냈고.
저 뒤 셋, 저 뒤 뭐야.
여기
저 뒤 둘 남았다.
확인.
지금 쇼핑? 능선 뒤에 바로 그거 있다.
KS 아직 건너편에 남아있어.
파핑.
아, 지금 파핑, 파핑. 지금 파핑. 얘 계속 움직인다. 버기 타고 얘 계속 시동 거는데? 뭐지?
아, 미리 총 사운드 내놓든가. 아예. 못 받겠구나.
낼게.
야, 온다, 이거 맞자.
아, 이거 진짜 애매한데 이거.
확인.
야, 이거 너 빼라 그냥. PR. 너 그냥 올라가. 이거 못 막아 이거.
형, MB 올라와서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애들이 지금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위에서.
여기 있어. 내가 여기서 안 보여, 형 쪽 올라오는 거.
위치 알아요?
지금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어, 지붕을 먹어 차라리. 오른쪽 각 최대한. 아니다, 안 되겠다. 지붕도 안 되겠다.
형, 여기 먹어, 여기. 지금 핑.
야, 지붕 오른쪽 봐봐. 오른쪽 각 다 나올 걸려 샷각.
이쪽 돌쪽 하나?
연막 때문에 잘 안 나. 그, 천천히.
여기 하나? 존나 잘했어, 너.
아, 네.
아, 옆에 다, 옆에 팀 약하다.
확인. 저 확인.
그래서 방금 내 방, 와이프 차 찍어준 애 잡은 거야?
혼자 벌써 옆에.
노노, 제가 맞춰 찍은다.
여기 하나 있어.
준영이 말했던 쪽.
피킹 해주지 마.
확인. KS 어디로 간지 모름.
너 막노 쓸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좀 봐야 된다.
지금.
아, 뒤에 더 보여놨을게요. 얘 하나 올라온다.
내가 망 써야겠다, 이거.
확인.
빼면서 해도 돼.
형, 템 긁었냐?
아, 근데 진짜 다 나와.
아래 하나 올라오는 중.
나 쳤어요?
아니야, 아니야. SOS 둘 남았어.
저 오른쪽 조심, 오른쪽. 오른쪽에 먼저 진행하는 애 있어, 같은 팀.
나?
그래서 빼면서 해야 된다.
일단 이돌 쪽 조금 뺄게요.
저 빼라, 뺄 준비해. 서클 잠길 때쯤에 투척으로 좀 많이 조절할 것 같아요.
확인, 확인.
야, 싸운다.
사운드 아래서.
킬강 한번 먹어봐. 기절시키면 얘들이.
폭 우리 아니다.
우리한테 헷갈려고 한다.
이거 화염병도 좀 깔아놓으면 좋을 것 같아.
한평. 케이스 하나 다운.
KS 경박사고 SS 하나. 형 인서클이야? 안 아닌데.
그만 파나 본데?
나도 될 방금 KS 둘 기절, 경박사 둘 기절이야.
하나 더 다운, 케이스.
야, 짚라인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피떡 지금 초록색, 초록 담지.
하나 더 다운.
피떡 끝난 거 같아.
TSM. 잘못 보는 거.
피떡 끝났어.
체크.
이거 송은 혼자 뒷각 보고 나머지가 진행 보자.
나 지금 진행해?
광이 나 내려오면 되겠다, 이거.
응, 진행 봐. 저 오른쪽, 아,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집에 하나 있다. 여기 워차 하나 있어.
형집에 하나 있다고?
쪽방?
아, 쪽방.
같이 가, 같이 가.
아씨.
아니.
아, 안에 있어?
붙어줘.
너 넣어.
좀 거리 있음.
맞았다, 이거. 끝, 끝, 끝.
잡았다.
나 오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좀 더 뒤 보다 올게요.
<clears throat> 형들 지금 popping 소리?
이거 다시 수호는 고점 못 찍.
그리고 담집에 지금 아직 PW 있어.
네, 고지대에 다 잠김.
PW 오는 거 봐야 돼.
체크.
아,
수호 위치 괜찮고. 그만. 앞에 돌 한 마더기만 더 가면은 좋을 듯.
체크.
이따가.
좀 보다 갈게.
KS 계속 죽는다.
끝났을 때. 끝이거나 최대 하나.
왼쪽.
위 잠긴 거 먼저 보자.
또 왜 달라오냐?
내 뒤에서 내 여기 아 여기 또 날라온다. PW이다.
확인.
조심해. 아 너무 안 돼. 뒤로 빼, 뒤로 빼.
저 붙어좀.
잠깐만 힘 실어줘.
봐주지.
반대, 반대.
끝.
저 뒷각 확인.
나이스.
저스티스, 저스티스 끝. 차 타고 움직인다.
그 앞에.
얘 PW야? 저스티스 차 타고 움직이는 거.
잠깐. 슈팅 쓰면 되겠다, 이거.
이거 우리가 디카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형들?
아, 지금부터 왼쪽 돌리는 게
천천히 해, 천천히.
저 왼쪽 돌릴 생각 해볼게요.
날 것 같아. 형이 봤을 때.
응.
아니.
같이 가, 같이 가.
올려야겠다, 위로 다시.
우리도 왼쪽 돌려?
수호가 여기서 1차 포탑 박아. 수호가.
확인. 피터 위치 어디예요?
노란선 진행 보면 될 것 같아, 표현.
진짜 끝났어, 아직 지금.
노란선 진행 보면서 그냥 찍어버리면 끝나요, 게임.
나 왼쪽 돌려?
아, 와, 와. 다 같이 가야 될 것 같아.
하고 있어, 하고 있어.
돌린 거 봐줌.
이거 1차 포탑 있어, 우리.
확인. TSM 끝.
뾰족돌까지 가, 둘이.
싸운다.
사운드 그냥 가면 돼.
싸운다, 싸운다. 슬슬슬 땡겨서 그냥 찍을 준비하면 될 것 같아.
아, 사인
빨리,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아, 여기 하나 있다.
각 안 나와.
뭐야,
4대3 같은데, 그냥?
아, 너무 많이 나오네.
나이스.
이거 이게 있네.
여기도 있다.
왓챠 가네?
여기. 조금 더 같아.
아, 쏜다. 수아, 나 손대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4대3인가 보네.
연막 깔고?
저 연막 없어.
이거 근데 애들 우리만 보고 있는 것
자기장, 자기장.
선
같은데.
빵 연막 있어.
대봐, 선 대봐. 연막 3개 버렸어.
아웃서클 아니야? 하나 왼쪽 돌린다, 오른쪽 밑으로.
확인.
이거 어찌할 거지?
그냥 바로 뛰면 될 듯. 나이스.
있어.
오른쪽 하나 돌려.
그 나무 뒤에다 까면 될 것 같아.
오른쪽 하나 더 있음, 빵이.
왼쪽 차라리 총 보는 게 나을 것 같다.
아, 오른쪽 하나 더 아, 오른쪽 아래 하나 더 있네. 미안.
아, V7 씨.
아, 너무.
1등 하겠는데 오늘.
지브라.